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섯 번째 강의로 해부학적 자세, 움직임, 공간을 나타내는 용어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부학
Anatomical terminology, 즉 해부학 용어는 신체의 내부 구조와 외부 구조를 설명해주고 신체 부위가 다른 부위와 관련하여 방향과 위치의 관계를 정립해줍니다. 인체의 방향 용어, 그리고 인체의 공간 용어, 신체 움직임에 관련된 용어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용어들을 각 신체 기관별 세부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인체의 모든 방향에 대한 기준이 되는 anatomical position, 해부학 자세를 아셔야 합니다. 이 해부학 자세는 신체의 부위와 구조를 명확히 정리해주기 위한 자세로서 똑바로 서 있는 자세, 그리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고 양팔은 양옆에 가지런히 내리고, 그리고 손바닥은 앞면을 바라보고 양발은 일직선이 되게 모은 자세입니다. 즉 뒷면으로 보시게 되면 손등이 뒷면을 바라보죠. 그리고 발뒤꿈치가 뒤를 바라보는 이런 자세. 이 자세가 바로 해부학적 anatomical position, 해부학의 기본 자세입니다. 인체의 방향 용어, 인체가 어느 방향으로 위치해 있는지를 설명해주는 용어입니다. 우리 신체가 이 해부학적 자세를 토대로 신체의 방향이 위쪽, 아래쪽으로 표현하는 경우 superior, inferior라고 부르는데, superior는 수직적으로 머리 쪽에 가까운 경우를 superior, 그리고 수직적으로 발끝에 가까운 경우를 inferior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복부를 기준으로 하면 골반은 복부를 기준으로 하면 아래쪽이죠. 그러면 골반은 inferior죠. 다른 예로는 가슴, 이 가슴은 복부를 기준으로 하면 우리 머리끝과 더 가깝기 때문에 가슴은 복부보다 superior라고 표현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superior는 우리 머리끝과 가까운 경우, inferior는 발끝과 가까운 경우, superior는 상, inferior는 하, 위, 아래로 표현합니다.
인체의 방향 표현 중 앞쪽과 뒤쪽을 의미할 때 사용되는 용어는 anterior, posterior, anterior. Anterior는 앞쪽에 있는, 전방에, 앞면에를 의미하고 posterior, 뒤에, 후면에, 후방에를 의미합니다. 신체가 앞면을 향하는 경우 anterior 혹은 ventral. Ventral은 라틴어로 배 쪽을 의미하죠. 그래서 anterior나 ventral은 앞면을 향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anterior나 ventral과 반대되는 용어로는 신체가 뒷면을 향하는 경우 posterior 혹은 dorsal. Dorsal은 라틴어 어근으로 등 쪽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등 쪽을 향한다, 즉 뒷면을 향한다는 의미에서 posterior와 dorsal은 뒷면을 향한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 설명하면 눈과 귀가 있습니다. 눈은 귀에 비해서 신체의 앞면을 향하고 있죠. 그래서 눈은 귀에 비해서 anterior 혹은 ventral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 귀는 눈에 비해서 뒤쪽을 향하고 있죠. 그래서 귀는 눈에 비해서 posterior 혹은 dorsal이라고 표현합니다. Medial and lateral. Medial과 lateral은 신체가 몸의 중앙 쪽을 향할 때와 몸의 외측을 향할 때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우리 신체의 위치가 몸의 중앙을 향하는 경우와 몸의 외측을 향하는 경우 medial, lateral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신체의 중앙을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왼쪽과 오른쪽을 동등하게 이분화하여 구분하는 중앙선, 즉 midline을 기준으로 하여 신체가 중앙 쪽으로 가까우면 median, 신체가 중앙에서 멀어지면 lateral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새끼손가락과 엄지손가락이 있을 때 이 해부학적 자세를 기준으로 새끼손가락은 엄지손가락보다 medial이 되겠죠. 그리고 엄지손가락은 새끼손가락에 비해서 lateral이 됩니다. Proximal and distal. 이 용어 proximal, distal은 우리 팔다리, 사지가 몸통과 가까울 때 proximal이라고 하고 멀어질 때를 distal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도 근거리, 근위를 proximity라고 하죠. 그리고 장거리를 distance라고 하듯이 proximal은 몸통에 가까워지는 경우, distal은 몸통에서 멀어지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즉, 몸통에서 가까워지는 경우 proximal, 가깝다는 의미의 proximal, 그리고 멀어지는 경우는 distal. 팔과 마찬가지로 다리도 가까워지는 경우 proximal, 몸통에서 멀어지는 경우를 distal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팔 부위에서 손목과 어깨를 비교를 해보면 손목은 어깨에 비해 몸통에 멀어지죠. 그래서 손목은 distal, 어깨는 손목에 비해서 몸통에 가깝기 때문에 어깨는 proximal이 되고, 이 다리 부위에서는 무릎과 골반을 비교해보면 골반이 무릎에 비해 몸통에 가깝죠. 그래서 골반은 proximal이 되고 무릎은 distal이 됩니다. Proximal, distal, 즉 몸통에서 가까워지면 proximal, 몸통에서 멀어지면 distal이 됩니다. Superficial and deep. 용어 superficial과 deep은, superficial은 용어 그 자체가 얕다, 표피적이다, 표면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즉 외면적이라는 의미고, deep은 깊다, 내부에, 내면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superficial은 피부랑 가까운 경우, 그리고 deep은 피부에서 멀리 떨어져서 깊은 경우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피부층을 살펴보면 외피와 내피가 있죠. 외피는 피부의 바깥쪽, 내피는 피부의 안쪽. 그래서 외피는 내피에 비해 superficial하고 내피는 외피에 비해 deep하다라고 설명할 수 있죠. 이제 눈의 구조를 살펴보면 각막. 각막은 눈의 구조상 superficial한 위치에 있다고 표현할 수 있죠. 각막과 홍채와 동공을 비교해보면 각막은 홍채나 동공에 비해 superficial하고 홍채는 각막에 비해 deep하다. 동공도 각막에 비해 deep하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체위 포지션. 포지션은 수술이나 검사 등의 절차에서 인체의 체위가 결정되는데 가장 대표적인 체위는 이 두 체위, supine position과 prone position이 있습니다. Supine position, 해부학적 자세에서 가장 근접한 기본 체위로 똑바로 누운, 바로 누운 자세, 앙와위라고도 합니다. 주로 복부 수술이나 흉곽 수술에 취하는 자세이고, 그리고 이 supine position과 반대되는 포지션, prone position, 엎드린 자세, 복와위, 신체 뒷부분을 수술할 때 취하는 자세입니다. 그리고 AP and PA. AP는 anterior posterior의 약어이고 PA는 posterior anterior의 약어인데, anterior 앞쪽으로, posterior 뒤쪽으로, 즉 방사선 촬영을 할 때 앞에서 뒷면을 향하게 촬영하는 경우 AP 포지션을 취하고 뒤에서 앞면을 취하는 경우 PA 포지션을 취합니다. AP 앞에서 뒤, PA 뒤에서 앞, AP 대 PA, anterior posterior, posterior anterior. 다음은 방사선 촬영 시 촬영 방향을 나타내는데 첫 번째 사진은 lateral view. Lateral view는 측면을 의미하죠. 측면에서 촬영을 하는 경우 lateral view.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은 oblique view. Oblique란 사선을 의미하죠. 두 번째 윗면의 사진은 사선 35도 각도로 촬영하는 사진이고 두 번째는 15도 각도로 사선으로 방사선을 촬영하고 세 번째 마지막 사진은 무릎 사진인데 PA, 뒤에서 앞을 촬영하고 AP는 앞에서 뒤를 촬영하는 촬영 방향입니다. 특히 PA view와 AP view 이 두 방향은 시험에 종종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시고 가세요. PA, posterior anterior, 뒤에서 앞을 촬영하는 방향, 그리고 AP view는 앞에서 뒤를 촬영하는 방향. 이전까지 확인했던 인체 방향 용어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nterior, anterior.
Anterior, 인체의 앞면, 즉 앞쪽에를 의미하는데 이 anterior 대신에
Ventral, ventral.
Ventral, ventral 사용할 수 있습니다. Ventral이 배의 복부를 의미하죠. 그래서 배의 복부는 앞면을 향하기 때문에 anterior, ventral, 인체의 앞면을 의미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용어고
Posterior, posterior.
Posterior, posterior 인체의 뒷면을 설명할 때 인체의 뒷면, 후면. 그리고 posterior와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용어는
Dorsal, dorsal.
Dorsal, dorsal은 등 쪽에, 등 부위에, 즉 인체의 뒷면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위, 아래를 의미하는
Superior, superior. Cranial, cranial.
Cranial, 두 개의, 두 개는 우리 몸 위에 위치해 있죠. 그래서 superior, 우리 몸 위를 설명할 때 cranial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uperior, cranial 같은 의미로 몸의 위쪽, 몸의 상부. 그리고 다음은 inferior,
Inferior, inferior.
Inferior. 그리고 inferior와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용어는
Caudal, Caudal.
Caudal. Caudal은 꼬리의 의미로 우리 인체의 꼬리가 아랫부위에 있죠. 그래서 cranial은 위를 의미할 때 cranial 사용할 수 있고 caudal은 꼬리의 아랫부위를 설명할 때 inferior 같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Medial, medial.
Medial, 중간에, 중앙에 위치해 있는. 그러면은 medial에 반대되는
Lateral, lateral.
Lateral, 옆에, 측면을 의미하죠. 그리고
Proximal, proximal.
Proximal은 몸에 가까운 부위, 근위를 의미하고 proximal에 반대되는 단어는
Distal, distal.
몸쪽에서 먼 쪽, 즉 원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Deep, deep.
깊은, 즉 피부 표면에서 깊은 부위를 deep이라고 하고 deep과 반대되는 용어는
Superficial, superficial.
피상적인, 얕은, 표면에 있는 을 의미하죠. 그리고 우리 포지션 설명할 때
Prone, prone.
Prone, prone은 엎드린, 복와위를 의미하죠. 그리고
Supine, supine.
Supine은 앙와위, 똑바로 누운 자세를 의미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체의 공간에 관련된 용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체 공간, 즉 body cavity, body cavity, body cavity, 체강. 체강이란 몸의 주요 장기를 수용하는 빈 공간, 비어있는 공간을 의미하는데
Cavity, cavity.
이 cavity, body cavity는 크게 두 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첫 번째 강은 dorsal cavity, 우리 몸 뒤쪽, 등 쪽, 그리고 ventral cavity, 우리 몸 앞쪽, 배 쪽. Dorsal cavity, ventral cavity, 크게 두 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Dorsal cavity의 dorsal은 라틴어로 dorsum이 등을 의미합니다. Dorsal은 등 쪽에를 의미하고 그리고 ventral cavity에서 ventral, ventral은 ventra가 라틴어로 배를 의미합니다. Ventral은 배 쪽에를 의미해서 배측강 dorsal cavity는 등 쪽에, 복측강 ventral cavity는 앞쪽을 의미하죠. 그러면 배측강, 즉 cranial cavity 그리고 spinal cavity. 이 배측강은 dorsal cavity는 두개강과 즉 cranial cavity 그리고 spinal cavity 이 두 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Cranial cavity는 뇌를 둘러싸고 있고 spinal cavity는 척수, spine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Spine은 가시를 의미하는데 뼈로 구성된 척수가 뾰족한 돌기로 구성되어 가시가 많은 나무처럼 보인다는 의미에서 그 어원이 유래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척수와 척추의 차이점을 아시겠죠? 척추는 vertebra, vertebra는 뾰족한 돌기와 같은 가시 모양의 뼈로 경추, 흉추, 요추, 천추, 미추 등 총 33개의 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spinal cavity를 혹은 vertebral cavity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척수, spinal cord는 척추관 안에 존재하며 뇌와 함께 중추신경계를 구성합니다. 그리고 복측강 ventral cavity, 배 쪽이라는 의미의 ventral cavity, 이 복측강은 흉강, thoracic cavity, thorax가 흉부, 가슴을 의미하죠. 흉강과 그리고 abdominal cavity, abdomen이 복부를 의미하죠. 그래서 복강, abdominal cavity, 그리고 pelvic cavity, 골반강, pelvis가 골반을 의미하죠. 골반을 싸고 있는 강, 골반강. 즉 배측강은 cranial cavity, spinal cavity 두 강으로 구성되어 있고 복측강, ventral cavity는 흉강, 복강, 골반강, 즉 thoracic cavity, abdominal cavity, pelvic cavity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pelvic cavity와 abdominal cavity 이 두 강을 합쳐서 복부 골반강, abdominopelvic cavity라고도 부릅니다.
이제 각 body cavity의 발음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배측강의 등 쪽을 의미하는
Dorsal, dorsal.
그리고 복측강, 배 쪽을 의미하는
Ventral, ventral.
그리고 dorsal cavity를 구성하고 있는 두개강의
Cranial, cranial.
Cranial, 두개의, 그리고 척수를 의미하는
Spinal, spinal.
Spinal, 척수의, 그리고 이제 ventral cavity, 복측강을 구성하고 있는 흉강의
Thoracic, thoracic.
복강의
Abdominal, abdominal.
골반, 골반의
Pelvic, pelvic.
그리고 복부 골반강을 의미하는
Abdominopelvic, abdominopelvic.
Abdominal pelvic, abdominal pelvic cavity, 복부 골반강. 이제 신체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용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용어로는 flexion and extension. Flexion. Flexion은 유연하다, 신축성이 있다, 융통성이 있다, 이런 의미죠. 그래서 융통성이 있고 신축성이 있다는 것은 구부릴 수 있는 거죠. 움직임을 나타내는 용어에서 구부릴 수 있다는 것은 굴곡, 즉 flexion을 의미하고, extension은 움직임을 나타내는 용어에서 펼 수 있다, 즉 신전을 의미합니다. 이 팔에서 안으로 구부리면 flexion, 즉 굴곡이 되고, 굴곡했던 팔을 바깥쪽으로 펴게 되면 extension, 신전이 되겠죠. 신체를 이렇게 구부리면 flexion, 이렇게 펴면은 extension, flexion, extension, flexion, extension이 됩니다. 발의 flexion과 extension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여러분이 이 그림에서 나와 있는 이 방향을 아셔야 됩니다. 첫 번째, dorsal과 plantar. Dorsal은 우리 배 쪽이라는 거 이미 알고 계시죠? 배 쪽이기 때문에 앞면에, 즉 dorsal과 ventral, 즉 앞과 뒷면, 혹은 배 쪽에 아니면 등 쪽에 anterior, posterior, 앞, 뒤에 관련된 용어였는데 여기에서는 dorsal과 plantar가 쓰이네요. Ventral이 아니고. 이 그림은 발이죠. 발에서 더 아래로, 더 뒷면이 없죠. Plantar는 발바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발에서는 dorsal과 ventral이 아닌 dorsal과 plantar란 용어를 사용합니다. Dorsal and plantar. Plantar는 발바닥.
다음은 거리를 나타내는 용어 distal and proximal. 발뒤꿈치가 발톱보다 몸쪽에 있죠. 그래서 발뒤꿈치는 proximal, 그리고 발톱은 발뒤꿈치에 비해서 distal. 그러면 dorsiflexion, dorsiflexion, dorsi 등 쪽을 의미하죠. Flexion, 등 쪽으로 굴곡하는, 즉 몸 쪽으로 굴곡하는 때를 dorsiflexion이라고 하고, plantar flexion, plantar flexion은 발바닥, 바닥 쪽으로 굴곡을 할 때는 plantar flexion이라고 구분을 합니다. Dorsiflexion, plantar flexion. 그 차이점은 이제 아시겠죠? 다음의 용어는 내전과 외전을 의미하는 adduction과 abduction. 굉장히 비슷하죠? 스펠링도 비슷하고 발음도 비슷하고. 내전은 몸쪽으로 가까이 하는 것, 그리고 외전은 몸쪽에서 멀어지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 접두사 AD, AD는 접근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뭐 가까워진다. 그래서 우리 접착을 이야기를 할 때 adhesion, 가까워야지만 접착이 가능하죠. 그리고 AB, 접두사 AB는 우리 비정상을 이야기할 때 abnormal이라고 하죠. Normal에서 정상에서 멀어지기 때문에 abnormal이 되죠. 그래서 비정상적이다. 여러분이 접두사 AD와 AB를 구분하셔서 이 내전과 외전을 명확히 구분하셔야 됩니다. Adduction, 내전, abduction, 외전이 됩니다. 다음의 그림을 보고 내전과 외전의 차이점을 구분해 보세요. 자, 내전. 내전은 몸쪽으로 가까이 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이 팔이 몸쪽에 가까워진다는 거는 이 팔이 아래로 내려지는 거, 즉 몸쪽으로 가까워지는 거, 이 동작을 내전. 그러면 외전은 반대로 이 구부려 있던 팔을 위로 올리는 것을 의미하겠죠. 바깥쪽으로, 몸쪽 바깥쪽으로 멀어지는 거. 외전, 내전이 됩니다. 다른 표현으로 내전과 외전을 설명하면 이렇게 팔이 펴 있는 상태, 이 상태에서 팔을 모으세요 하게 되면 팔을 내리게 되죠. 바로 이 동작이 내전이 되고, 이렇게 팔이 모여 있는 상태에서 팔을 벌리세요 하게 되면 이 벌리는 자세가 외전이 됩니다. 다리도 마찬가지겠죠. 다리도 이렇게 모여 있는 상태에서 벌리게 되면 외전, 다리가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모으게 되면 내전, 내전과 외전, 모으는 거는 내전, 벌리는 거는 외전. 이제 명확하게 내전과 외전의 차이를 구분하실 수 있겠죠?
다음은 발의 내전과 외전을 의미하는 inversion and eversion. Inversion, eversion도 굉장히 혼동스럽죠? 여기서 접두사로 여러분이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접두사 in이 일반적으로 뭐뭐 안에 in을 의미하죠. 그래서 내전, 그리고 접두사, 보통 접두사 ec, x 이 단어들은 뭐 바깥으로 out을 의미하죠. 그래서 eversion, 외전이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Inversion, 접두사 in을 취하기 때문에 안쪽이다. Eversion, e로 시작되기 때문에 외전이라고 구분하시면 되고, inversion은 발바닥이, 이 발바닥이 몸의 중심부에서 안쪽으로 향할 때 이렇게 휘게 되면 발바닥이 안쪽으로 휘게 되죠. 이 움직임을 inversion이라고 합니다. 흔히 우리가 말하는 접질렀다는 의미가 바로 inversion입니다. 그러면 eversion은 eversion, 발바닥이 바깥쪽을 향하고 있죠. 즉 eversion, 발바닥이 바깥쪽을 향할 때는 eversion, 그리고 발바닥이 안쪽으로 향할 때는 inversion. 발의 내전과 외전의 차이점은 발바닥이 안을 향하는지 바깥쪽을 향하는지에 대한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Inversion, 내전, eversion, 외전이 됩니다. 다음의 동작은 circumduction, 회선을 의미합니다. 이 회선은 이 그림에서 보듯이 큰 원을 이루는 동작으로 쥐불놀이 할 때 팔로 원을 크게 그리는 동작을 의미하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시면 이 팔이 원을 그리면서 크게 움직이고 있죠. 다리도 마찬가지로 원을 크게 그리는 동작을 의미합니다. 이 circumduction의 접두사 circum은 주위에 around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즉 circumstance, 주위 환경, 상황을 의미하는 용어죠. 그래서 이렇게 circumduction, 회선은 주위를 크게 원을 그리면서 회전하는 동작을 의미합니다. 다음의 동작은 pronation and supination, 손목의 동작인 회내와 회외.
회내, pronation, 즉 손목을 엎친 상태, supination 회외, 손목을 뒤집은 상태. 우리 포지션을 설명할 때 supine position하고 prone position 기억나시죠? Supine position은 똑바로 앞을 보는 자세고, 그리고 prone position은 엎드린 자세였죠. 마찬가지로 손목이 엎드릴 때는 pronation, 손목이 앞을 똑바로 바라볼 때는 supination, 혹은 pronation 엎침, 혹은 supination 뒤침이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회내, 회외, pronation and supination. 다음의 움직임은 protraction and retraction. Protraction 전인, retraction 후인. 턱 근육 움직임에 관련된 용어입니다. 첫 번째로는 protraction, 즉 전인. 이 전인 protraction 그 용어를 살펴보시면 접두사 pro가 앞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traction, 우리가 견인하는 차를 tractor라고 하죠. 끌어당기는 차라는 의미인데, 그래서 traction은 견인, 즉 끌어당긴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protraction의 의미를 명확히 아시겠죠? Pro, 앞으로, traction, 끌어당긴다, 즉 앞으로 끌어당긴다는 의미의 전인과 retraction은 전인과 반대로 뒤로 밀어 넣는다, 즉 후인이 되겠죠. 이제 그림을 보시면 protraction, 이 턱 관절을 앞으로 잡아당기는, 앞으로 내미는 움직임을 이야기하고, retraction은 뼈 관절을 안으로 집어넣는 움직임을 의미합니다.